무려 오천만 원. 명진 씨가 받은 대출금입니다.
대출을 왜 받으셨어요?
최근까지의 통장 내역을 확인해봤습니다. 그나마 받았던 월급의 대부분이 대출 이자로 빠져나가고 있었는데요.
아니,
이게 어떻게 된 일일까요?
어, 일은 많이 들어오는데 기계가 부족해갖고 마하다. 자기는 대출, 대출을 받을 수 없으니 저한테 이제 잠깐 이제 그 해갖고 받아갖고 하면은 나중에 자기 쪽으로 다 넘기겠, 바꾸겠다 그 말을 한 거예요. 그 말을.
에?
그러면은 이게 지금 언제 대출 받으신 거죠?
이천십팔 년 유월 달에요. 왜냐면 그때 사업자를 냈기 때문에.
사업자요? 누, 누, 명진 씨가 사업자라고요?
누가요?
끈질긴 김 씨의 회유에 결국 사업자 등록을 승낙한 명진 씨. 이후 대출까지 일사천리였습니다.
이야,
제일 처음에 아예 안 한다 안 한다 했는데 계속 옆에서 막 하라고 막 네 언제까지 힘들게 생활하고 뭐 할래 하면서 나중에 이제 돈 벌, 많이 벌고 하면 네 집도 사야 되고 뭐 해야 되지 않나 예, 속삭임, 그런 속삭임 하면서 통장도 자기가 관리하고 갖고 있다가 뭐 한다 하면서 갖고
김 씨가 명진 씨의 통장과 인감까지 모두 다 가져갔다고 합니다.
불법인데요?
김 씨가 명진 씨 이름으로 받은 대출금은 총 이억 원. 운영자금 오천만 원은 고스란히 김 씨의 손에 들어갔고 나머지 일억 오천만 원도 전부 기계를 사는 데 쓰였습니다.
이야, 참.
그때 이제 본인이 힘들다고 어디서 돈을 구할 게 없냐 이런 식으로 알아보다가 우연히 이 형님으로 보험이 있었는데 이게 환급금이 존재한다는 걸 인지를 한 거예요. 그래가지고 해약을 한 거죠 이제.
이 보험 해약금까지 손댔다는 건 너무한데요, 사실은.
잠깐 이제 빌려 쓰고 아예 이제 그 뒤로 빌려주고 나서 이제 아무 말도 없고.
어, 이건 아니죠.
이게 이 친구 핸드폰을 저한테 주면서 전화를 해서 서명진이라 하고 이걸 해약을 한 다음에 해주라. 제가 전화를 해가지고 그 친구 통장으로 돈이 들어오게끔. 그럼 이제 이 친구 통장으로 들어온 돈을 이제 본인 통장으로 옮겨고.
그냥 가져간 거잖아요.
명진 씨 이름으로 된 사업장은 다른 직원이 운영해왔다고 합니다. 당연히 명진 씨는 단 한 번도 수익을 받은 적이 없습니다. 통장 잔고와 날아오는 고지서를 보면 그저 막막하기만 합니다.
미납 세금만 삼천만 원이에요.
김 씨한테 받을 임금까지 합하면 저게 다 얼마입니까?
아이고.
명진 씨가 김 씨에게 받아야 할 돈은 밀린 임금 추산치인 일억 원과 보험 해약금 사백오십만 원입니다. 그리고 명진 씨 앞으로 된 채무는 남은 대출금 일억 팔천만 원, 미납 세금과 보험료 약 삼천사백만 원입니다.
아니, 어마어마한데요?
차, 참.
그 통장에 대출이 자동이체가 되게 설정이 돼 있어요. 그래서 백만 원을 예를 들어서 급여식으로 넣어놓고 실질적으로는 그 금액이 빠져나갈게 이런 식으로 만들어 놓은 거죠. 그러니까 이 형님 쓸 돈은 없는 거죠, 이제.
저런이 쓸 수 있는 돈이 없죠.
지난 오 년 죽어라 일만 하고 지냈는데 명진 씨 손에 남은 건 월세가 밀린 원룸과 빚뿐입니다. 그럼에도 명진 씨가 김 씨 곁을 벗어나지 못했던 이유는 뭘까요?
계속 그만두고 싶어도 이 사업자랑 기계, 기계 이제 망한 것 때문에 제가 그만두고 사업 뭐 한다 하면은 이 사장은 아, 네 거니까 갖고 와라. 대출 뭐 한 것도 다 네 거니까 다 네가 물고 다 해라. 그럼 저는 저 혼자 독박이잖아요. 아, 그것 때문에 계속.